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추석입니다. 예전에는 추석 때가 되면 자녀들이나 부모님, 형제들이 모여서 기쁨을 나누고 했는데 또 이렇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좀 이렇게 쓸쓸하고 또 어려운 이런 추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 명절인 어떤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에 기쁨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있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나누어 보겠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위주로 태어납니다. 인간은 이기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요. 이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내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왜 포기하느냐? 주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포기하는 게 믿음입니다. 오늘 이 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시는 이 말씀은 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출생한 세례 요한의 말입니다. 우리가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나는 무엇이 되겠다, 내 이름은 무엇을 갖겠다, 나는 무엇을 하겠다라고 어, 말, 생각하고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요, 이 태어날 것을 예언하고 이름까지도 다 이, 미리 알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태어난 목적을 목적대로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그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사람들이요, 오래 사는 걸 좋아하지요. 그런데요, 우리는 목적을 알고 태어나지 못하고 했, 못했다고 할지라도 그 인간의 삶의 인격과 삶이 인간답지 못한 삶을 오래 산다면 그거는 죄를 자꾸만 쌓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이름은 요한, 이 이름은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사랑하는 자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가 태어날 때에 그 아버지는 에, 사가랴 제사장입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엘리자벳. 두 부부가 늦게까지 살아도, 늙을 때까지 살아도 자식이 없어요. 그런데 하룻밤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그래서 사람들은 원래 입이 좀 방정맞잖아요. 그래서 그 비밀, 이것은 하나님의 사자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그의 입을 봉해버립니다. 그래 벙어리가 되지요. 나을 때까지. 그래서 낳은 것이 세례 요한이에요. 이 세례 요한은 성장되어서 어, 참 하는 일이 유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를 외친 사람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요, 그의 심정이 성경에 기록하기를 엘리야의 심정을 가졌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이 바로 많은 사람들을 예수께로 이끌어가는 삶이라 그랬어요. 그의 삶 자체가 우리 일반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보면 그가 말하는 것도 굉장히 직설을, 직설적인 말을 잘합니다. 그, 어, 진실한 사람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지-, 진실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언합니다. 더 보태지도 않고 빼지도 아니하고 그 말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아부하고 정권에 아부하고 자기의 기름진 삶을 자랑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보니까 우리 그, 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세례를 베푸는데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하니까 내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줍니까? 그랬더니 네가 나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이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라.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더니 하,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성령의 임재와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그 아들의 선포의 소리를 모두가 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라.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는 질이 다른 거죠. 그 후 유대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회개의 세례를 많이 베풉니다. 세례를 받는 사람의 수요가 요한보다 예수님에게 세례받는 숫자가 많아졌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와서 불평을 합니다. 왜 예수님이 세례를 준, 예수님에게 세례를 줬는데 요한에게보다 당신에게보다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는 사람이 더 많아집니까? 라고 이게 이 불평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참 이 말씀 우리는 가슴 깊이 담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돌이켜보아야 됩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의 흥함보다 예수님의 흥함을, 나는 쇠하여도 좋지만 예수님은 흥하여야 된다. 이런 삶을 사는 세례 요한의 삶은 남과 달랐어요. 남과 달랐어요. 마태복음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고 그것도 고대 중동 문화의 역사를 보면 이 시대의 문화는 찬란했습니다. 엄청나게 발달한 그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가죽띠를 미고 음식은 메뚜기하고 석청을 먹었다. 다시 말해서 이 문화와 세상 문화와 별이 분리된 하나님의 내추럴한 자연의 그 모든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을 받고 구원을 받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본문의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흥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흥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흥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흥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나의 믿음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나는 누구를 위하여 존재하는가? 나는 무엇을 위하여 일하는가? 내가 바라는 믿음의 결실은 무엇인가? 그분이 흥하기보다 내가 더 흥하기를 바라는 모습이 내게 없는가? 예수의 이름보다 내 이름이 흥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내 나라가 더 흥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의 부여보다 이 내가 사는 이 땅에 기름짐과 부여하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남들보다 더 찬란한 세상의 문명의 혜택을 누리기를 바라지 않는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더 흥하기를 바라지는 않는가? 이 이상의 조건들을 이루지 못한 사람은 믿음이 없거나 실패한 믿음으로 평가하는 세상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가난하면 실패한 믿음이라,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병들면 실패한 믿음이라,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교회가 소규모요 교인이 없는 그 미약한 교회를 실패한 믿음으로 평가하지 않습니까? 세례요한은 그분이 흥하기 위해 바른 소리로 직언하기를 사명으로 알았습니다. 그는 바른 소리 하다가 죽었어요. 세상에서는 직언을 바로 하고 그분보다 쇠약해지기를 원하면 죽는 거예요. 그의 나라가 흥하기 위해서, 그의 나라가 풍성하기 위해서는 나의 기름짐보다 그 이름이, 그 은혜가 더욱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설교자나 믿는 자가, 목회자나 성도가 순교자의 은덕을 기리고 성지를 만들고 순교 사적지를 만들고 이름을 내는 것을 열심으로 합니다. 그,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의 기쁨이 될지 의문이 갑니다. 아무리 순교 사적지로 성지로 추앙하고 그것을 만든다고 할지라도 그의 믿음, 거기에 이름 석자를 넣어야 직성이 풀리고 그의 흥함보다 내 이름 내기를 위하여 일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은 위선이며 가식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선교, 이, 이 어떤 순교지를 만들고 이 순교 사적지를 만들고 성지를 만들고 그것을 가꾸고 하지만은 그것을 자기 업적으로 이름 석자를 넣는 것을, 그것이 역사에 남기를 바라는 것을 예수님은 책망하셨어요. 그의 이름으로 자기가, 자기 이름이 흥하기를 바라고 자기의 업적이 흥하기를 바라고 그의 이름을 파는 외식자들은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각오해야 됩니다. 나의 믿음이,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정말로 내 믿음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각오를 가슴에 담고 그 각오에 합당한 삶이 나로 하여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